정말 나랑 한마디도 안 할 거야? 설마 엔젤라가 상처를 받았다고 그렇게 날 서 있는 건 아니겠지? 그럴 리가 없지. 넌 그저 네 완벽한 계획이 틀어져서 화가 난 것뿐이야. 이런 짓이란 게 뭘까? 올바르지 못한 짓? 난 그 올바르다는 걸 이해할 수 없어. 인간이라는 존재가 올바른 상식이란 걸 안고 있어서 발전이 없고 불행한 삶을 사는 거잖아. 흔히 정의라고 부르는 것들 말이야. 시간은 왜 일정한 방향으로 흐를까? 그건 너희가 시간은 한 방향으로만 흘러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야. 대체 그게 왜 올바른 걸까? 올바르다는 것의 기준은 무엇일까? 왜 이런 걸 정해야 하는 걸까? 우리가 더 발전하지 못하도록 선을 정해놓은 무언가의 존재가 있기 때문 아닐까? 올바르다고 하는 건 왜 인간의 욕망을 제약하려는 거지? 왜 더 발전할 수 없게 하느냐는 거야. 난 의문을 품었지만 곧 이것에 대한 답을 내렸어. 그리고 이제 그 사실을 도시 전체에 알리려고 해. 쥐도새도 모르는 사이에 자취가 사라지는 해결사들은 널렸어. 죽었든 튀었든 간에 더 이상 연락이 없다면 계약 위반에 따른 사무소 제명이야. 그리고 네가 말한 초대장 건은 증거 불충분이다. 종이에 서명하자 문이 생기고 그곳으로 걸어 들어갔다니. 부자놈들의 장난이나 날개의 특이점 실험일 수도 있겠지. 우리 윤 사무소에서는 그런 일에 시간 낭비 안 할 거야. 누님, T사에서도 온 연락 받았죠? 하, 또 얼마나 마신 거예요? 게다가 뭐예요, 이 영수증 내역은. 사무소 돈으로 결제까지 하셨네. 이분들도 참 둥지 출신이라 그런지 이야기가 잘 안 통하네요. 그래도 이 근방에서 제일 벌이가 괜찮은 분으로 보였는데 말이에요.
방금 그거 가면라이더 맞지?
진짜야?
우리 인사! 가면라이더부 인사야! 진짜 가면라이더를 본 건 오늘이 처음이야! 맞다! 우리 동아리방 가볼래?
그만둬. 뜯으면 안 돼. 그 녀석이 올 거라고. 넌 지금 널 공격한 녀석을 없애고 싶어. 그래서 내가 그 바람을 이뤄주려 한다. 왜냐면 난 신지 너니까.
너도 날 쓰러뜨릴 수 없어. 난 가면라이더 류가이기 때문이지.
거는 건 오직 자신의 자존심, 믿는 건 오직 자신의 주먹, 원하는 건 뭐든지 이루어진다. 이것이야말로 신의 힘! 그럼 지금부터 God of High School 수도권 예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대회장에는 집행위원들이 직접 스카우트한 수많은 격투기 실력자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 대회는 모든 무술과 검술, 전투 스타일을 허용하는 종합격투기 토너먼트입니다. 시간 제한, 무기 사용 제한도 일절 없습니다. 룰은 간단합니다. 상대를 쓰러뜨리거나 항복을 받아내면 승리입니다. 이미 각 지방에서는 지역구 예선이 열리고 있어서 한 달 후에 본선에 참가할 대표 선수가 속속 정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선수들이 입장하겠습니다.
음, 응? 네? 음, 네. 에? 어? 어? 새로 이사 온 집 따님이신가 보지요? <laughs> 반가워요. 저 여기 경비예요. 네. 살면서 불편한 거 있으면 바로 찾아와요. 다 해결해 줄 테니까. <laughs> 예쁜 냄새네.
그들이 귀족으로 보이는 자와 만났다고 하면 그럴 가능성이 높겠지. 모두가 너하고 똑같은 줄 아는가, 카리오스. 넌 예전부터 그 둘에게 관대했어. 공과 사를 구분해라. 우리 가주들의 사명이 무엇인가? 로드를 섬기며 그가 내린 명령을 목숨 걸고 수행하는 것이다. 그러니 그 배신자를 잡아 벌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도록.
아니, 코하쿠, 이건 아니지. 그럴 순 없어. 외지인은 모두 배척한다는 게 우리 마을의 규칙이잖아. 촌장님께서 화내실 거야.
이게 뭐야? 이 구슬은 뭔데 하늘을 날아다니는 거지? 안 돼! 이대로는 안 되겠어! 찔러도 늘어나기만 해! 어쩔 수 없군. 그걸 쓰는 수밖에. 이기! 남한테 떠넘기기! 그럼 여기 요술이 있어! 라이노 요원님! 테크니컬 액트! 걸어서 가셔야 돼요. 괜찮으세요? 병원에서 치료받고 계세요. 됐어, 클로이. 시작해. 스파이더맨, 묻고 싶은 게 있는데요. 아까 했던 말은 대체 무슨 뜻이었어요? 영웅이 생각보다 근사하지 않다고 했어요. 얻는 게 별로 없어서 왜 이러고 있나 고민한다고도 했고요.
슈퍼히어로 규제법에 반대한 세 명이 의문의 사고를 당했다는 건 결코 우연일 리가 없어. 오스본이 그 사고들을 낸 게 아닐까? 에?
어? 이런, 미안하군. 좋아하는 프로그램인데 방해가 됐나? 잘 됐군. 바로 지금이 기회다. 사람 바보 만드는 이런 쓰레기에서 눈을 떼고 자본주의에 물든 안구를 뽑아낼 진실을 볼 수 있는 기회. 자, 지금 뭘 보고 있는지 생각해봐. 인간의 가장 저열한 본능을 충족하는 원시적이고 말초적인 엔터테인먼트 아니냔 말이야. 악마에게 영혼을 판 스타들과의 인터뷰. 망할 선지자들은 이기주의라는 복음을 퍼뜨리고 광고까지 이렇게 외치지. 사라, 심어라, 먹어라. 다 개수작이야. 당신들 머리 안에 똥만 차게 만들어서 생각도 의심도 꿈도 삶에 대한 불편한 질문까지 없애버리라는 거라고. 생각해봐. 왜 직장을 얻으려고 우리 몸을 망가뜨려야 하지? 왜 빚은 쌓여가는데도 억만장자보다 더 많은 세금을 내야 하지? 왜 나이트시티 갱단을 다 합친 것보다 경찰을 더 무서워하지? 티비를 꺼! 그래, 끄라고! 그리고 나가서 이 동네 푸른색 스크린이 꺼지는 집이 몇이나 되나 살펴봐. 그 수가 바로 우리 동지들의 숫자다. 우리 모두가 힘을 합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생각해보라고. 그날은 반드시 올 거다. 예상보다 더 빨리.
힘은 내가 원했던 게 아니야. 고마워요, 은호 씨. 한밤중에 불쑥 연락했는데 이렇게 나와줬잖아요. 느닷없이 이런 얘기 부담스러우시겠지만 이대로는 질 수 없다. 반드시 우리가 이길 거야.
유리 누님! 형님 말씀이 맞았습니다. 저쪽 길로 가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신입이 그렇게 보고 싶으세요? 되게 서두르시네요. 네.
이 몸이 버티는 한 싸울 거야. 살아서 돌아갈 생각은 버려. 복수가 뭔지 가르쳐줘. 죽고 싶다면 죽여주지. 진짜 고통을 맛보게 해주지. 나한테 덤비다니. 마력 개방! 난 날 위해서 싸워. 어쩔 수 없군. 마기를 사용하는 수밖에. 칼론, 지금 상황은 네 놈이 자처한 상황이라는 걸 알아둬라. 버티는 것도 여기까지인 것 같군. 네 지식은 잘 써줄 테니 안심하라고. <laughs> 안녕. 난 모험가로서 주량을 단련 중인데 같이 한잔할래? 내가 생각하는 최강자가 누구냐고? 그건 바로 위대한 모험가 스탠리 씨지. 정말 운도 없지. 우리 운송단이 추추족한테 습격당했어. 우리가 빨리 도망쳐서 망정이지. 마을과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아주 작은 추추족 야영지인데 평소에 물건을 들여올 때도 일부러 피해 다녔거든.
그런데 오늘 갑자기 하늘에서 사람 하나가 그 추추족 영지 안에 떨어진 거야. 아, 명예기사와 노엘이구나. 둘이 임무 수행 중인 거야? 뒤에 이분은... 몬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낯설고 존경하는 손님. 죄송하지만 당신의 신분과 목적을 말씀해 주세요. 페보니우스 기사단이 당신의 안전을 보장해드리겠습니다. 음... 그럼 실례지만 리월 총무부에서 발행한 관련 서류를 좀 보여주시겠어요? 당신의 신원을 확인해야 하거든요.
호프만 씨, 호프만 씨, 옆문 쪽에 일이 터졌습니다. 모두 옆문으로 소집하라고 하세요. 슬라임이 흔하다는 걸 알지만 거기 있는 슬라임은 제 평생 봐온 것보다 훨씬 많아서.
아우! 물론 아니지. 분장한 거야. 그게 좀비끼리는 안 싸우거든. 분장하는 친구가 가르쳐주던데 옥수수 전분하고 산딸기, 감초를 사용했지. 내 생활에 딱 맞아. 밖에 나가는 걸 좋아하거든. 리비에라 골프장에 갔다 왔는데 아무도 없어서 좋더라고.
난 믿어지지가 않아. 오르페온 공연이라니. 수많은 밴드가 여기를 거쳐갔다가 어마어마하게 빵 뜬 거 알지? <laughs> 우린 레전드가 될 거야. 많이 먹어도 오늘이 지나면 모든 게 변할 테니까.
수고했어, 그림. 거기 누구야, 그림? 아, 반가워. 난 그림을 좋아하는 그림핑 그림. 하... 자, 한번 먹어볼래? 아무리 잘 그려도 어차피 그림은 그림. 아우, 먹을 수가 없거든, 그림.